구독과 좋아요, 알람을 눌러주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기시면 제가 이 문화상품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laughs> 뭐야? 자기장이 이만한데? 4명이서 하는 거야? 아, 팀마다 이렇게 스폰 장소가 다르구나. 비행기에서 내리는 게 아니라 땅에서부터 시작하네요. 오케이. 이거는 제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일단은 파밍을 해야 되겠죠. 위에 시간이 있는데 29분. 29분 동안 내가 이 게임을 하고 있을 것 같진 않은데. <laughs> 아, 이거 신규 좀비 모드예요. 신규 좀비 모드. 아, 여러분들 이게 오늘 올릴 영상 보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새로 나온 좀비 모드 아이템이거든요. 이거를 던지고 뭐 좀비가 밟든 사람이 밟든 밟으면 터져요. 근데 이거에 맞으면은 피가 달고 죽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얼음으로 얼어요. 네, 지금 제 몸에 연기 나는 거 보이죠? 이렇게 얼음으로 얼어. 근데 느려지거나 그런 건 없고요. 그냥 느려져요. 신규 총 RPG7이라는 총인데, 네, 이것도 오늘 영상에서 원래 나오거든요. 근데 보여줘 버렸네. 이게 어마어마한 파괴력을 가지고 있는, 네, 바주카포예요. 바주카포. 잘 봐요. 뿡! 데미지 진짜 사기입니다. 네, 오늘 올릴 영상 보시면 아는데 님들 이거 진짜 사기 아이템이에요. 짱 사기 아이템. 아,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줬는데요. 아니 잠깐만, 내가 <laughs> 이렇게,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부터 좀비 모드가 바뀌어가지고요. 건물 밖에 있으면은 저주에 걸려서 피가 계속 달아요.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건물 안쪽에 꼭 들어가세요. 어? 근데 네, 바주카예요. 근데 아, 유튜브 각이야? <laughs> 이미 영상은 찍었어요. 이건 찍었어. 잠깐만, 이건 나도 몰라. 어? 여러분들 이건 나도 모르거든요? 주사기 뭐야? 사용. 아, 주사기를 쓰고 밖에 나가면 저주에 안 걸리나봐. 그쵸? 여러분들 이것도 보여줘 버렸는데 이게 신규 좀비, 강아지 좀비예요. 강아지 좀비. 멍멍. 네, 아, 다 보여줬는데? 어떡하냐? 아니, 아직 하나 안 보여줬어요. 신규 좀비가 두 마리인데 아직, 네, 신규 좀비가 두 마리거든요. 근데 아직 한 마리는 안 보여줬습니다. 아, 다 보여주고 있어. 그냥 평범한 좀비들이었어요, 여러분들. 잘 봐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어어어. 못 맞췄어, 못 맞췄어, 못 맞췄어요, 못 맞췄어. 뽕! 왜 안 죽냐? 죽어야 돼. 어? 니네들 왜 이렇게 강해?
얘네들 왜 이렇게 강력하지? 와, 엄청 센데요, 여러분들? 아, 그냥 얘네가 세네. 세다. 뭐 잡으면 뭐 새로운 아이템이라도 주냐? 아, 뭐 별것도 없잖아. 뭐야 이거? 여러분들 뭐 이상한 거 얻었어요. 무슨, 뭐야? 대용량 퀵드로우 탄창도 아니고? 뭔 탄창이야 이거는. 정말 좋은 업데이트예요. 이거 완전 재밌죠? 너무 재밌잖아. 잠시만요 여러분들. 이거 시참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이거 다운로드 하신 분 있나요? 네, 제 그 펫 이름은 지어줬어요. 제 캐릭터는 준등 펫이에요. 준등 펫. 아니, 제가 끼고 있는 새 이름은 준등새입니다. 준등새. 아! 건물 안에 들어가야 돼! 헐. 잠깐만, 일단 주사 맞자. 일단 주사를 맞아서 잠깐 저주를 풀고. 아, 제발. 와. 다 죽어. 다 죽어. 아, 뭐야! 주사 맞아도 저주 걸리잖아. 아! 야, 나 죽으니까 새 날아가는 거 뭐냐? 아, 여러분들, 펫이 의리가 없네. 나 죽으니까 날아갔어. 와, 진짜 의리 없다. 야, 내가 죽어도 내 옆에 지켜야지. <laughs> 아니, 진짜 이게 뭐야. 이걸? 헐. 그냥 본 서버로 시참은 오늘 안 할 거예요. 아, 안 되겠다, 이거는. 안 돼, 안 돼, 안 돼. 네, 괜히 우리 팀도 죽어. 아, 일단 여러분들 이거, 아, 잠깐만. 두 번째 밤까지 체험을 해봐야 되는데, 아, 너무 빨리 죽었는데. 이거 새로 나온 좀비 모드예요. 새로 나온 좀비 모드. 네, 신규 좀, 뭐 해달라고 해봤자 안 할 거예요, 오늘은. 아, 에바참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왜 새는 이거는 펫이에요, 펫. 나의 애완동물. <laughs> 제가 알려드릴 거였으면 벌써 알려드렸겠죠. 네, 이거는 베타 서버입니다. 테스트 서버예요. 또 저주 걸리지. 아, 이거 파밍도 못했는데. 아, 아까 전판이 좋았는데 신규 총도 먹었고. 맞죠, 여러분? 전판이 진짜 좋았는데. 그냥 전판 편집할까?
오케이. 링크하면 아이패드 사준다고요? 저는 아이패드가 있어도 안 써요. 그래서 그냥 안 사줘도 돼요. 네, 저도 아이패드 있는데 안 씁니다. 시청자 연령층이 어려요. 그건 저도 아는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말을 안 듣는 건가? <laughs> 여러분들 제발 제발, 네, 제발요. 제발. 욕할 수도 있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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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안녕하세요. 일단 이 좀비 지도에 지금 이거 보이시죠? 이 좀비 무리들을 잡으면, 네, 이 좀비 무리들을 잡으면 얘네가 좀 커진 것 같다. 어째? 아닌가? 아, 진짜 안 죽어. 와, 좀비가 겉모습은 그대로인데 얘네가 더 강해졌습니다. 얘는 진짜 안 죽는다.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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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 너 뭐야? 진짜 맷집. 와, 되게 안 죽는다. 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상자를 열면은 신규 탄창이 나와요. 바로 이거. 이거를 AKM에 끼우고, 오케이. 이렇게 하고 장전을 하면요, 여러분들 AKM이 60발로 변합니다. 엄청나죠? 네, AKM. 총을 진화시킬 수 있는 탄창이에요. 총을 진화시키는 총. 아이, 탄창. 엄청나죠? <laughs> 이번 좀비 모드의 메인은 바로 이 탄창인 것 같아요. 이거보다 더 좋은 거는 없는 것 같아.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조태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M4도 좀 챙겨 가야 되겠다. M4도 좀 챙기고 이거 구탄 다 버릴게요. 이제는 봐봐요. M4도 진화를 시켜야 돼. M4 30발로 좀비 모드에서 어떻게 합니까? M4 60발로 진화를 시키도록 할게요. 자, 탄창, 누가 먹었네? <laughs> 누가 먹었지? 홀로그램하고 레드 도트를 합칠 수 있다고요? 몰라, 그건. 총 일단 진화를 시켰고, 여기에 한 무리가 더 있거든요. 저 무리를 잡으면은 그 총이 아마 더 나올 거예요. AKM으로 때려도 잘 안 죽어. 미니보스, 미니 좀비들인데. 오케이, 다 잡고. 네, 박애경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7탄. 신규 아이템은, 또 밤이 됐. 아까도 이렇게 해가지고 죽었는데. 아, 또 데자뷰야?
아, 럴수럴수 이럴수가. 자, 여러분들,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릴 텐데, 좀비 모드가 업데이트 돼가지고 밤이 됐을 때 밖에 있으면 저주에 걸려서 죽어요. 그니까 좀비 모드 하실 때 꼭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네, 건물 안에 꼭 들어가야 돼요. 예, 보신 분들은 알 건데, 신규총은 아까 전부터 영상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좀비 모드의 특수 탄창 이게 나왔어요. 이게 나왔는데 이거를 끼면은 총을 진화시킬 수 있습니다. G7 있으면 얼마나 좋아. 하나 까주고, 잠시만요. 와, 진짜 대환장 파티. 와, 이게 뭐야 진짜 이거. 와, 이게 렉 안 걸리는 게 신기하다. 이건 진짜 렉 걸려야 되는데. 아, 렉 걸리네. 렉 걸리네. 이렇게 안 죽어. 와, 와, 님들 진짜 이거 말이 돼 이게? 좀비가 조금 나와야지 이게. 적당히 나와야지. 이건 뭐야? 와, 5탄 엄청 많아요. 5탄 밭. 진짜 너무 어려운데? 밖에 있으면은 무슨 저주가 걸리냐면요, 피가 다른 저주가 걸려요. 피가 계속 달아 밖에 있으면. 와, 뚱보 좀비도 엄청 세고, 지금 바닥에 아이템 떨어져 있는 거 피가 갑자기 엄청 많아. 우리 팀원분들이 다 옥상으로 올라갔구나. 아, 그래, 여기서 같이, 아, 밖에 있으면 맞아, 저주 걸리지. 아, 맞아. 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한 가지 안 좋은 점이 있다면 이거. 으아, 오케이. 아, 제발. 야. 아! 이럴 때 필요한 게 신규총이에요. 이럴 때 필요한 게 신규총. 근데 AK가 60발이니까 진짜 사기다. 핵사기. 네, 좀비 모드 특수 아이템이에요. 와, AK 60발은 진짜 깡패다. AKM 60발. 완전 깡패죠? 구상도 하나 혼템에 챙겨주고, 혼란의 틈타 구상에 챙겨주고. 팀원 한 분이 기절했거든요? 근데 이건 못 살려. 와, 망했다. 1분 29초만 더 버티면 되는데. 이게 무조건 집 안에서만 싸워야 돼가지고 너무 불편해요. 아! 얘들아, 내가 진짜 지금 엄청난, 아, 비켜, 비켜.
와, 님들 이거 난이도 진짜 이거 말도 안 되는 난이도예요. 와, 와, 이거 진짜 좀비 거짓말 아니고 몇 마리가 나오는 거야? 와, 잠시만요 여러분들. 제가 잠깐 채팅을 좀 못 보고 말도 잠깐 안 할 수도 있거든요. 조금만 이해를 해주세요. 아, 나 죽겠다. 아, 제발. 와, 제발 살고 싶어. 아, 저주 걸렸어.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아, 다 죽었다. 와, 여러분들 이거 진짜 어려워요.